첫 번째는 뉴에라 야구후드입니다. 기본 오버핏에 근본 있는 로고들이 근본 있는 위치에 적절히 들어가 있어 마음이 편안합니다. 세탁하면서 빈티지하게 우려가며 입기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노티카입니다. 침착맨님도 맨투맨으로 입은 아재 가능 검증된 디자인입니다. 네이비 컬러의 담백한 프린팅이고 엄청 크게 입는 십 오버핏입니다. 세 번째는 팔라스입니다. 비싼 팔라스에 비싼 포터의 콜라보입니다. 안 이쁠 수가 없습니다. 챔피언 콜라보도 이쁘고 갭 콜라보도 힙하고 좋습니다. 키드밀리가 입은 비비안 콜라보까지 요즘 가장 폼 좋은 스트리트 브랜드입니다. 네 번째는 데우스입니다. 데우스의 백 프린팅은 남자들 끌어오르게 만드는 뭔가가 있습니다. 근데 기장이 길고 나그랑 어깨라서 건장한 분들만 추천합니다. 이건 프린팅이 더 묵직하고 나그랑 어깨도 아니어서 좋습니다. 앞은 똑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세터입니다. 세터는 디자인이 뭔가 도련님 느낌이어서 별로였는데 이건 핏이 크롭하니 이쁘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약간 게이 같지만 세일 가격 좋아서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 아웃스탠딩입니다. 아메리칸 캐주얼로 요런 느낌들로 입어주면 간지납니다. 일곱 번째 에스피오나지입니다. 눈에 익고 익은 전통 프린팅입니다. 품절나고 재입고 되고 난리입니다. 여덟 번째 웨어하우스입니다. 주우재님이 데님 소개하던 그 브랜드입니다. 복각의 진심인 브랜드로 매니아들의 영역이지만 한번 맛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 버즈닉슨입니다. 이 브랜드도 일본의 프리미엄 복각 브랜드입니다. 저가 브랜드에서 많이 보던 그래픽들의 진또배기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엘엠씨입니다. 살짝 짧은 핏이고 얇은 원단감의 후드랑 폰트 프린팅이 나름 잘 어울립니다. 열한 번째 스웨이드입니다. 원단의 색감이랑 프린팅 잘 어울리고 핏도 좋습니다.